여기 있어요!
그 이번 프로젝트 준비 잘해야 되니까 그 유튜브랑 이벤트 그리고 광고 이런 것들을 잘 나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
A few moments later.
자, 우리 목표 실적 이렇게 달성을 해야 되니까 이제 우리 회의 마무리합시다.
네! 뭐라고? 뭐라고?
자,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우. 우. 아!
고사원 자? 또씨. 자, 마지막 질문 있는 사람.
저요. 제가 몇 가지 조금 적어봤는데요. 이거는 누가 해야 되는 건가요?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점심에 뭐 먹어요?
오, 집중력.
이거 해볼 사람?
아, 저요!
이번 프로젝트 담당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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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휴지가 없네.
여기 있어요! <laughs>
유유생활백서.
유유생활백서.